다가오는 크리스마스, 요즘 20대들은 크리스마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크리스마스는 한 해 중 가장 행복에 대해 많이 생각하는 날인 것 같아요. 저도 그렇고 대부분의 아이들을 보면 아무리 한 해가 고단했든지 고달팠든지 간에 자기가 해온 것들이나 해야 할 것들 좀 내려놓고 그날 하루는 좀 많이 즐기는 편인 것 같아요. 눈을 보거나 아니면 아이들과 같이 밥을 먹거나 하면서. 그리고 크리스마스가 겨울이잖아요. 그렇게 친한 사람들끼리 길을 돌아다니다 보면 주변이라고 부르는 것의 범위도 좀 넓어지는 경험을 하는 것 같아요. 거리에 있는 구세군이나 사랑의 언도탑 같은 것들도 보이고 따스함을 좀 나눠야 할 분도 많아지는 것 같고 저는 그렇게 느끼는 것 같아요.
곧 크리스마스인데요. 요즘 20대들은 크리스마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원래는 손꼽아서 기다리던 연말이었는데 최근 비상계엄령 사태 때문에 나라가 많이 어수선해져서 올해는 좀 예전만한 느낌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래도 크리스마스 맞이해서 아침엔 교회도 가고 저녁에는 친구들이랑 분위기 좋은 식당 가서 따뜻한 겨울을 보내려고 합니다.